아마 배터리 단일 공정에서 가장 큰 설비가 투입되는 코터 공정이 이어지게 됩니다.
LCM 에너지 솔루션 회장 이병흥입니다.
엘씨엠에너지 솔루션 이병흥 회장입니다.
대한민국의 글로벌 스마트 에너지 허브인 한전 에너지밸리의 중심 나주 혁신산단에서 신개념 2차 전지 생산에 30년까지 세계 10위, 매출액 1조 5천억과 순이익 1,500억 달성을 위해 전 그룹사가 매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김영록 지사님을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김영록 전라남도 도지사입니다.
전라남도 도지사 김영록입니다. LCM 에너지 솔루션 착공식이 이렇게 성대하게 열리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 200만 전남 도민과 함께 뜨겁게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전폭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신정훈 국회의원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신정훈 국회의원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주화성 국회의원 신정훈입니다. 오늘은 대단히 기쁜 날이고 정말 어, 기쁜 마음으로 환영하는 그런 날입니다. LCM 에너지 솔루션 우리 나주공장 착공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최초 2차 전지 완제품 제조기업인 주식회사 LCM의 에너지 솔루션의 착공식을 에너지밸리를
강인규 나주시장입니다. 이현빈 한국전력공사 부사장입니다.
발전시키는 원심력 역할을 할 한국전력공사의 부사장 이형빈입니다.